여러분 안녕하세요. 벌써 9월이 됐습니다. 올해 여름 정말 더웠고요. 윤달까지 있어서 늦더위가 기승을 부렸는데 이제는 양력으로 9월이 됐지만 절기도 처서도 지났고 서서히 기운이 좀 가라앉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더운 여름 여러분들 많이 고생하셨고요. 또 나라 돌아가는 상황이 너무나 한심하고 형편없다 보니까 많은 걱정으로 밤잠도 설치시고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렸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9월을 맞이해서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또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요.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국힘당이 8월 달에 전당대회를 통해서 장동혁 신임 대표를 선출했고요. 그리고 여기 사진에 있는 김민수 최고위원이 이제 40대 후반인데 좀 더 이제 젊은 층에서 두각을 나타내면서 지금 보수의 아이콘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김민수 이 최고가 앞으로 좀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지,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인지, 또 사주의 운기와 기세 기운은 어떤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진보당에서는 김민수 최고 즉각 사퇴하라, 이제 시작하자마자 사퇴하라고 또 진보당에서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란 본당 국힘도 해산해야, 이런 이야기 진보당이나 좌파에서 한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잘하고 있다. 이게 어떻게 보면 거기에 대한 반증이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이 김민수 최고가 지금 맥을 잘 짚고 있는데 앞으로 투쟁을 하고 야성을 발휘해서 열심히 대여 투쟁을 하지 않으면 한순간에 도태됩니다. 이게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거쳐왔던 거고요. 야당은 야당답게, 그리고 보수는 보수답게 행동을 해야 됩니다. 이게 야당도 아니고 여당도 아니고 이게 보수인지 좌파인지 진보인지 아리까리하게 하는 그런 사람들이 국힘당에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지자들한테 외면을 당했는데 김민수 최고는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그래도 중심과 맥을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아무리 유능한 의사라고 하더라도 그 환자가 어떤 상태인지 환자의 상태를 그 맥을 잘못 짚으면 처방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리 아픈 사람한테 배 만지면서 아, 배탈 났네요. 거기에 관계된 약을 준다라든지, 아니면 침을 맞아서 혀를 잘 짚고 맥을 잘 짚고 침을 놔 엉뚱한데 침을 놓는다라든지 이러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그 맥락을 잘 짚어서 거기에 따라서 대처를 해야지, 지금 국힘당이 하는 행태를 보면 전혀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또 그 이 애국우파 국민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이런 것을 너무 몰라요. 그리고 이 국힘당의 국회의원이란 자들은 샌님 같고요. 한량 같은 기질이 있어서 뭐 애국심이나 국가관 이런 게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많은 지금까지 했던 행태를 보면 애국우파 국민들한테 염장 지르는 일만 했는데, 김민수 최고가 이번에 많은 사랑을 받고 이렇게 최고의원이 된 게 이런 부분 맥락을 잘 짚어서 가려운 데를 잘 긁어준 게 아닌가. 다만 말로 그치지 말고 이제부터는 본인이 이야기한 대로 행동으로 직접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좀 더 큰 꿈을 꿀 수 있고요. 본인의 사주, 기운, 기세를 놓고 봤을 때도 큰 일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초심을 잃지 말고 초지일관해서 국민들이 지금 바라는 게 무엇인지 핵심 정국을 잘 찔러서 행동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김민수 최고는 지금 현재 한국 나이로 따지면 48세인 것 같아요. 무오년 말띠이고요. 정사월, 그리고 무인일주입니다. 일단 일주는 무토의 기운을 갖고 있는데, 무토는 어떻게 보면 큰 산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큰 산이 너무 나무도 없이 사막처럼 모래알로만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하면 산의 가치가 떨어지겠죠. 그런데 무인 일주다 보니까 일단 일주의 갑목의 기운, 이 인목은 갑목하고 똑같은 거죠. 그것을 깔고 있고요. 그런데 사주 전체가 조열하고 메말라 있는데 다행히도 지금 47세 임술대운, 57세 계해대운, 67세 갑자대운, 대운의 흐름이 너무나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그 전당대회 할 때 제가 그날에 일진 놓고 봤을 때도 김민수가 제일 좋다, 그 다음 장동혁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뭐 일단 그대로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그날의 일진이 계해일이었는데 57세 가면 계해대운이 들어오고 지금 47세 임술대운인데 전반적으로 기운 기세는 좋습니다. 그런데다가 올해 25년 을사년은 정관의 기운이 들어온 거죠. 그런데 8월달은 또 갑신월이었어요. 그래서 이 관원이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런데다 인사 형살을 갖고 있습니다. 형살이 나쁜 의미는 좋지는 않지만 긍정적인 작용을 할 때는 권력과 힘 이런 것을 갖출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25년 을사년 또 형살이 들어온 데다가 지금 8월에는 인사신 삼형살이 들어왔어요. 삼형살이 원래는 나쁜 의미가 많지만 삼형살이 희신이나 용신으로 작용한다든지 또 본인의 기운 기세를 강하게 할 때는 힘과 권력을 쥘 수 있는 좋은 작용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나쁜 의미도 있지만 사주라는 것은 모든 게 나쁜 의미만 있는 게 아니에요. 딱 지금 8월에 인사신 삼형살이 들어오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최고위원으로 2위로 지금 당선이 됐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이 사주의 흐름, 기세 이런 걸 놓고 봤을 때 대운의 흐름을 놓고 보면 충분히 큰 일을 할 수 있다. 이제는 날개를 펴고 더 높이 날아오를 수 있는 그런 기운과 기세를 갖고 있다. 그래서 뒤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서 앞으로 더 큰 일을 할 수 있고 더 높이 날아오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무인일주로 인성이 강하고 머리가 좋고 좀 샤프합니다. 인성이 강한 사람들이 대체로 머리가 좀 좋은 편이에요. 물론 너무 많아도 좀 문제가 되겠지만, 근데 좀 아쉬운 것은 지금 사막에 너무 물이 없다 하면 메마르게 되잖아요. 나무가 있긴 한데 물이 좀 부족한 사주예요. 물론 시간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해시나 자시에 태어났다라든지 아니면 물의 기운을 갖고 태어났다고 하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대운의 흐름이 좋기 때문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일지에 편관 칠살을 깔고 있지만 일단 기운 기세가 본인이 강한 기세를 눌러줄 수 있는, 충분히 어떤 상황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막 나가지 않는, 그리고 보수적인 성향과 기질이 있고요. 더군다나 편관 칠살의 기운이 여기서는 용희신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좀 더 관운이 좋고 앞으로 조금만 본인이 흐름을 잘 타고 이 애국 우파 국민들을 배신하지 않는다고 하면 훨씬 더 높은 자리, 더 높이 올라갈 수 있고 큰 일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애국 보수적인 성향과 기질이 지금 일주, 무인 일주 그런 성향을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대운의 흐름이 좋고요. 28년은 무신년인데 이때 인사신 삼형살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그때 국회의원 선거가 있습니다. 충분히 국회 입성이 가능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사신 삼형살이 들어올 때 본인이 지금 최고의원에 당선이 됐어요. 그렇다고 하면 28년 무신년인데 충분히 그때도 이 인사신 삼형살이 긍정적인 작용을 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 좀 더 높은 기운을 갖고 잘 될 수 있지 않을까. 다만 앞으로 남은 기간 내년 25년 병오년 27년 정미년은 약간 화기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 그러면 화염토주라 했습니다. 그게 무슨 이야기냐면 화가 너무 많으면 땅은 메말라 버리게 됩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대운에서 수기가 들어와서 지금 눌러주고는 있지만 그런 측면, 그래서 너무 머리를 굴린다든지 너무 또 최고위원이 된 이후에 이것저것 생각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좋은가 저렇게 하는 게 좋은가, 우리가 수지타산이라고 하죠. 그것을 너무 계산적으로 하면 안 됩니다. 본인은 본인 나름 스타일대로 밀고 나가고 열심히 노력하고 하면 반드시 28년 무신년 삼형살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큰 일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좌고우면하지 말고 본인이 지금 처음에 초심대로 나와서 말을 한 대로 그대로 밀고 나가면서 대여 투장을 하신다고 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김민수 최고의 사주팔자와 앞으로 향후 어떻게 될 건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 그리고 멋진 그림 천하대명당 비봉귀수용 그림이 있습니다. 오른쪽 한자는 하늘에서 재물과 복이 내려오고요. 상서로운 기운이 구름처럼 모여들어라, 이런 의미입니다. 혹시 이 그림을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정말 멋지다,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